안녕하세요. 명가부동산티비 유소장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일 공인중개사법 시행령 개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하였습니다. 주요 개정 내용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임대차 계약 시 공인중개사는 임차인에게 선순위 권리관계, 즉 임대인의 미납세금, 확정일자 부여현황, 전입세대 등을 설명하고 임차인 소액보호제도, 소액임차인의 보호를 위한 최우선 변제권, 민간임대주택의 임대보증금 보증제도 등을 설명하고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를 작성하여 거래 당사자에게 교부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로 주택관리비 투명화를 위해 관리비 총액과 세부 내역 및 부과 방식에 관한 확인 설명사항도 추가됩니다. 세 번째로 공인중개사법 제십팔 조 사에 따라 신설된 중개보조원의 신분고지 의무 이행 여부 확인을 위한 서식도 추가됩니다. 즉, 내가 부동산 안내를 받은 담당자가 공인중개사인지 중개보조원인지를 반드시 확인시켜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이런 오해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국세, 지방세 등을 공인중개사가 열람해서 교부해 줄 수가 있는 것인가인데요. 안타깝게도 현재는 그럴 수 있는 권한이 전혀 없습니다. 따라서 계약 시 그리고 잔금 시 임대인이 각종 확인 서류를 준비해 올 수 있도록 임대인에게 최대한 협조를 구하든지 아니면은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서 직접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대차 계약 시에는 특약에 국세, 지방세 등을 열람할 수 있다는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하여 기재하고 확인 설명서에 재차 확인을 받는 과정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임대인이 이러한 관련 자료를 제시했다 하더라도 거액의 보증금이 오고 가는 상황에서 이러한 특약은 반드시 추가하여 임차인이 재차 확인해보는 노력도 필요할 것으로 여겨집니다. 참고로 보증금이 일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임대인의 동의 없이도 국세 완납 여부에 대한 열람이 가능하며 전입세대 확인서는 임차인의 경우 이해관계인에 해당되기 때문에 계약서를 가지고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열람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개정 시행될 법에 따라 임대인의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을 하고자 할 경우에는 당연히 이러한 해당 확인 서류를 지참하여 계약을 진행하는 인식이 정착되어야 할 것으로 여겨집니다. 지금까지 명가부동산티비 유소장이었습니다. 본 내용은 국토교통부와 협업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감사합니다.